이 고객님이 20대 한참 개성 있는 걸 원하는 나이대이기 때문에 감각적인 느낌을 원하신다 라고 했을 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머리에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옆쪽에서 히메컷처럼 그런 일본풍 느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일단 앞머리를 클래식하게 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존에는 약간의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사이드 뱅이었다면 지금은 조금 블런트하게 풀 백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장 설정 짧은 거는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길게 설정을 먼저 해볼게요. 지금 떨어뜨렸을 때 눈 정도니까 볼륨 들어갔을 때 눈썹 아래 정도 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어디까지 설정할 건지, 얼굴 면적이 넓을 경우에는 너무 와이드하지 않게, 너무 넓지 않게 설정을 해주시고요. 눈썹 선 정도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 시야가 보이긴 해야 되니까요. 자, 이런 블런트한 느낌의 앞머리는 볼륨을 많이 넣지 않고 거의 이제 펴지는 상태로 연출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히메컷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얼굴형이 계란형이거나 자신감 있으신 분들한테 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좀 20대 분들은 원체 본인의 얼굴형과 관련 없이 좀 원체 예쁠 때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좀 과장된 히메컷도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질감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입술선까지 잘라보도록 할게요. 자를 때 후대각 느낌으로 자르는 게 아니고 조금 전대각 느낌으로 잘라서 좀 시크한 느낌을 강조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대각의 느낌으로 잘라주세요. 이쪽에서 한 번 더, 이렇게 한 번 더.